이제 여자도 군대를 가, 남자도 군대를 가. 서로 오히려 공감대가 우리 형성이 돼요.
딸 없죠.
딸이요?
<laughs> 누가 내 딸을
<laughs> 아. 여자도 군대를 가야 할까? 를 주제로 저는 개인적으로 찬성하는 입장이고요.
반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교양 있는 토론 좀 하겠습니다. 여자도 군대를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스무 살 때 군대를 가고 그때 여친이 있었어요.
네. 네.
스무 살 첫 휴가 나오자마자 차였어요. 이거 하나 못 깨달아주나?
네. 네.
군대에서 봉사하는 이 마음도 몰라주는 것이고, 저는 그래서 그때 너무 많은 실망을 했어요.
차는 행위는 그분이 했지만 이럴 수밖에 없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국가 시스템이에요. 그 여인을 <laughs> 외롭게 <laughs> 굉장히 오래 두고 갈 수밖에 없는, 그렇다고 군대 간 남자 잘못도 아니고 그럴 수밖에 없는 시스템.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남자가 가는 게 맞아요. 원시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군대는 누가 가야 되냐 하면 남자가 가는 게 맞아요.
어쨌든 남자도 가는 게 맞지만 출산으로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여자는 가야 됩니다. 근데 그 수를 어떻게 해결하실 것인가? 너무 대책이 없으신 거 아닌가요? 혹시 딸 키우시나요?
딸 있고 아들 둘 다 있어요. 예.
아들 군대 갔습니까?
아직 가기 전이에요.
안 보내실 건가요?
네?
안 보내실 건가요?
아니 당연히 뭐 가야 되면 가는 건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일단 오해가 없게 여자들도 군대를 가고 싶다면 당연히 보내야 되는 건데, 징병제로서 여자도 무조건 가야 된다?
보내.
그 사람을 죽여야 되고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 보내면 안 돼요. 여성분들이 어디 가서 남을 죽여야 된다는 일을 우리가 숫자가 모자라다고 갖다 투입하는 거는 되게 우매한 짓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죽인다고 말씀하시지만 휴전이 몇 년이면 죽이지 않습니다.
예.
저도 군대 가면서 총 들고 누굴 죽여본 적이 없어요. 어차피 여자들이 죽일 상황도 아닌데 그럼 와서 일을 해야죠.
예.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만약에 군대가 전쟁도 안 일어나고 한다면, 아니 그러면 젊은이들은 젊은이들 일 하라고 하고 어르신들 보내는 게 낫지 않아요? 어르신들 <laughs> 아니 어르신들 지금 아니 어르신들 다 은퇴하고 나서 할 일 없는데, 아니 그분들은 총도 없어도 돼요.
어르신들이요? <laughs> 어르신들이요?
왜냐면은 북한 사람들이 막 탱크로 밀고 왔는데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이봐 오지마 이러면 <laughs> 아니 그게 다 어떻게 싸요 할아버지를.
지금 말씀하신 너무 현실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 인구도 줄어든 마당에 남자도 줄어들고 여자도 줄어드는데 누가 북한군을 막겠습니까?
응. 응.
저는 반대 이렇게 생각해요. 군대도 창의성이 필요해요. 이제 여자도 군대를 가, 남자도 군대를 가. 서로 오히려 공감대가 우리 형성이 돼요. 서로 같이 훈련하고 하면은 같이 일박 이일로 캠핑하잖아요. 거기서 애를 낳을 수도 있어요. 거기서 거, 아시잖아요. 군대 훈련 엄청 힘든 거. 남자랑도 서로 눈 맞아서 막 그 전우 전우 거리는데 여자랑 단둘이 캠핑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출산율도 극복이 되고. 우리 좀 창의적으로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저희 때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요즘에도 있나 보네요. 군대 쪽으로는 오줌도 안 는다고.
맞아 보셨나요?
저희 때가 엄청 맞아가지고 그 위에서 와가지고 바지를 다 벗겨요. <laughs> 그리고 맞은 자국 있는지 아닌지. 아니 이게 더 혐오스러워.
차라리 몇 대 맞지. <laughs> 아니 맨날 아니 왜 바지 벗기고 엉덩이 허벅지에 맞은 자국 있는 지금 사진 찍으면 안 되니까.
<laughs> 맞은 자국 있는지.
그걸 굳이 여자들한테 경험하게 하고 싶어요? <laughs> 너도 이유 없이 맞아봐.
아니, 왜냐면 여군이 생기면 남자 입장에서 여군을 지켜줄 수 있거든요. 싸워. 맞아. 그러면 제가 가서 지켜주죠. 그러면서 서로 눈이 맞고 군대에서 이 년 동안 서로 사귈 수 있는 거고.
제 우리 부대 바로 옆에 여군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교회도 같이 갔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만날 때는 그냥 이렇게 어 되게 자매님 이렇게 했는데 그, 그 부대에 가본 적이 있어요.
네.
정말 무서워요. <laughs> 여군들. <laughs> 남자가 뭘 보호를 해줘. <laughs>
남자들이 군대 얘기 하잖아.
예.
술자리에서 할 수 있지.
예.
옛날 들어주면 되잖아. 어, 멋있다. 어, 열심히 했네.
예. 예.
근데 아, 또 군대 얘기하네. 아, 아, 이거 봐, 존나 노잼.
예.
그게 문제라고 봐요. 그 사회에 대한.
네. 알겠습니다.
그 인식 개선을 위해서 저는 군대를 보내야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laughs> 남자들이 이제 군대 얘기를 하는데 여자들이 짜증을 낸다. 그 재미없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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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얘를
그게 뭐가 재미없어요. 각개전투하고 내가 사격, 어? 영점 조준하고. 오케이. 그러면 저는 최소한 훈련소는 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여자분들도 훈련소는 경험을 해봐야 돼요.
<laughs>
떨어져서 이십 대 초반에 가족과 떨어져서 어? 각개전투 훈련 막 울면서 받고 훈련소는 경험을 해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딸 없죠.
딸이요?
<laughs> 누가 내 딸을 <laughs> 그걸 훌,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지금 생각해보세요.
<laughs> 아.
돈 있으면 다 나, 군대 안 보내잖아. 어떻게든 돈 있고 백 있으면 군대를 안 보내려고 하잖아. 그게 왜 그렇겠어요? 군, 군대라고 하는 것 자체는 정말 그 안 좋은 경험이에요. 그 국가를 위해서 정말 그 가서 하는 청년들 정말 박수 보내주고, 그렇다고 그거를 또 여자까지. <laughs>
저는 여자도 군대 가야 된다라는 저는 강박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저 여친한테도 군복을 입혀요. 그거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이런 사회적 문제?
<laughs> 모르겠어. 그거는 진짜 재미죠.
여친한테 혹시 군복 입혀 보셨어요?
제가 오십이라 여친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솔직히 이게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좀 찌질한 생각 같아요.
찌질하다고요? 남녀평등 주장하지 않습니까?
남녀 평등이라고 묶는 그 자체가 너무 남자들이 찌질한 거예요. 같이 놓으면 안 돼요. 여성들이 말하는 평등의 얘기랑 남자들이 거기다 대고 너희들이 평등 얘기하면 너희들도 군대를 가. 왜 군대는 또 안 가려고 그래? 힘든 일은 다 남자 시키고 왜 니네들은 편한 것만 다 하려고 그래? 이렇게 보는 게 세상 찌질한 시각이다 이거. 기득권들이 노예들을 다스릴 때 노예끼리 싸움 붙였거든요. 지금 젊은 남녀들이 군대를 꼭 가야 되냐 말아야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싸움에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잠깐만요. 근데 왜 우리가 다 가야 되죠? 남자들이 오히려. 아니 손흥민만 뭐 커리어가 중요하고 내 커리어는 뭐 <laughs> 어디 개, 개밥으로 줘도 돼요? 뭐 올림픽 금메달 따면 그 사람은 끊기면 안 되고 그 사람은 끊겨도 내가 봤을 때는 잘 될 것 같은데 금메달 따면 너는 오히려 육 년을 해야 돼. <laughs> 비티에스는 잠깐 갔다 와도 잘 먹고 잘 살 텐데 가장 일 많이 해야 되고 이런 사람들이 단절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남녀 평등을 막 묶어가지고 여자들도 막 군대를 가야 된다는 얘기로 이 말을 흐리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최정예 부대를 만들 수 있냐. 인구 절벽에서 이거지. 여기에 가장 안일한 사람들은 군대의 윗대가리들인 것 같아요. 음. 빨리 바꿀 생각을 하고 여기에 맞춰야 되는데 이분들이 느려요. 그러다 보니까 진취적인 생각으로 막 한다기보다는 하던 대로 하는 거죠. 딱 우리가 그동안, 그동안 사, 몇십 년 동안 이게 딱 만들어 놓은 제도들을 하자. 아, 그러다 보니까 그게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이거를 사람이 없는 걸로 개조하는 거 대신 사람을 또 어떻게 좀 충원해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 뭐 어쩌면은 다시 군대를 한 칠, 팔 년 갈 수도 있어요, 우리 북한처럼. 그러면 숫자 맞거든요. 군대를 칠, 팔 년 가면 인구가 한 세 배 정도, 네 배 정도 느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가 필요한 거죠. 칠, 팔 년 안 그러면 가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칠, 팔 년 간다는 게 그렇게 가자는 게 아니라 그게 얼마나 바보 같은 얘기냐 이 얘기예요. <laughs> 칠, 팔 년을 가자는 게 아니라 인구가 줄어든 그 상황에서 그러면 오히려 더 최종화된 부대, 그리고 정말 싸움을 잘하는 부대, 일 대일로 그 북한군이랑 일 대일로 붙었을 때, 그리고 몰래 이렇게 뭐 배 타고 유디티처럼 푹 해가지고 들어갈 때 로봇들이 아직까지는 그 수준이 되지 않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싸움을 하는 사람, 플러스 어떤 로봇들을 조종할 수 있는 훌륭한 사람. 나는 그게는 남녀가 없다고 봐요. 뭐 나이에 상관도 없고. 그리고 평생 할 수도 있고, 나이 오십 대에서도 정말 조작 잘하면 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맘만 먹으면 군대는 유지할 수 있어요. 그 옛날식으로 자꾸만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금 우리가 이 젊은 애들이 대책을 못 세우는 노땅들의 이 잘못된 프레임에서 지금 쓸데없는 싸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 뭐 남자들은 어쨌든 군대를 계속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남자도 약간 모병제를 저는, 예, 그러니까 지금 점차적으로 모병제를 우리가 준비를, 심각하게 준비를 해야 돼요.
모병제.
이거는 인구가 아무리 많아도 인,
너무 동의할 수, 지금 저희 휴전 국가인데 모병제라니요.
아, 전투력이 좋으면 최고잖아요. 모두가 군대를 가야 된다고 해서 좋은 군대가 아니에요. 훌륭한 전투력이 있고, 그리고 국가를 할 수 있는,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으면 좋은 군대고.
좀 더 시스템 효율화가 필요하다.
예, 그럼요.
또 공감합니다. 왜냐하면 가면 갈수록 개판이 돼가잖아.
예.
핸드폰을 써. 부모님이 연락을 한대요. <laughs> 우리 아들이 어떤 어떤 일이 사선, 사선 일인데 뭐 있었대.
우리 조카가 군대가 있어요. 그 같은 기수들끼리 엄마끼리 단테, 단톡방이 있어요. 그래서 전화를 자주 하잖아요. 목소리가 안 좋잖아요. 그럼 단톡방이 난리가 난대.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다. <laughs> 우리나라 최적의 부대예요. 만약에 북한군이 손 하나 대잖아요. 엄마들 다 <laughs> 어떤, 어떤 새끼가 우리의 건드려서 엄마들이 다 나설 거예요.
아, 오, 어,
엄마들이 삼중대 이제 출동해야 된다. 그럼 엄마들이 하잖아요. 왜 해필이면 우리 <laughs> 우리 해필이면 우리 애가 있는 데냐.
아, 아. 그런 면에서 사실 저는 오히려 좋게 보는 게 전쟁이 진짜 나면 모두가 도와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농담으로 비티에스가 군대 있는 동안은 전쟁 안 난다고. 오야오야 해주면서 할 바에는 오야오야 해줄 만한 사람들은 오지 마. 그리고 정말로 내가 그냥, 그냥 부모님이랑 육 개월 동안 연락 안 해도 되니까 나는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정말 헌신을, 그런 사람들만 모으고. 지금 군대 제가 알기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세네 명이 한 명 적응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세네 명이 고생을 한대요.
아,
이 친구가 <laughs> 일 년 반 동안 적응할 수 있도록 나머지 군인들이 <laughs> 애지중지 쟤는 건드리지 마라.
아니, 그냥 안 보내야죠. 이런 애들은 안 보내야죠. 근데 방해되잖아요.
만약에 근데 나라에서 특히 여성분이 군대에 지원하는데 혜택을 많이 준다? 전 동의합니다.
아, 그거는 남녀 다 지금부터 훨씬 많이 줘야 돼요.
저도.
이게 어떤 직업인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그런 일이 생기면 저기 총알이 날라오는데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나서 맞아야 되는. 아까 아, 잠시만요. 지금 일어나면 조금 불편 <laughs> 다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돌격 앞으로 있는, 잠깐만요. 준대현님 지금 총알이 날라오고 있는데 지금 아, 좀, 좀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아, 아, 총알이야.
이럴 수 있는 직업이 아니에요. 돌격 앞으로 하면 일어나서 그 총알을 맞아야 되는 그런 일이에요. 그런 사람한테 우리가 지금 대우해 주는 게 맞냐? 뭐 이백만 원이 많다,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저는 지금 뭐 어떤 일을 맡기면서 생명을 담보로 해서 맡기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걸 모든 사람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거에 적성이 맞고 이런 걸 정신적으로 감당할 준비가 돼 있고 이런 사람들이 강한 사람이 가서 해야 되는 거지. 소방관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남들 이쪽으로 뛰고 있을 때 이쪽으로 뛰는 사람이 대우해줘야죠.
소방관만큼의 용기가 그 이상이 필요한 직업인데 지금 생각든 게 그냥 그 군대가 되게 중요하고 이 필사적인 곳인데 우리 사회 전체가 마치 이거를 하나의 게임, 하나의 애기들의 장난 이런 식으로 그냥 본 게 문제다.
예. 예. 예.
위로 이렇게 봐야 된다. 말씀하신 것처럼 총알 전체 총소리 들으면 나가서 해잖아.
되게 진지한 일이에요. 그냥 우리 동네 축구에서 골키퍼 취급받는 거예요. 그냥 아야 씨, 나 이제 골키퍼 그만하래. 너 골키퍼. 그냥, 그냥 아무나 그 모두 다 해야 되고 그냥 하기 싫은 일 나만 할 수 없고 그 길 넘어서 이제 여자들도 해야 되고. <laughs>
여성분들 오늘 발언이 좀 거칠었던 점 양해 부탁드리며, 하지만 제 진심은 아닌 거 아시죠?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는 <laughs> 저는 항상 저는 항상 여성, 저는 이미 다 민방위 하고 있고 끝냈어요.
진심이에요. <laughs> 진심이에요. 무슨 진심이 아니야. <laughs>
그래서 저는 준비된 남자이며 제가 그냥 군대 얘기해도 재밌게만 들어주신 여성분 찾고 있으니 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기 스탠드업 코미디언 페르난도고 매주 목요일 날 생각과 관점으로 웃기는 스탠드업 코미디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또 코미디로 듣고 싶으신 분들은 매주 목요일 날 오십시오.
후, 홍대 스릴러입니다. 홍대 스릴러.
예. 그리고 이분이 한 얘기는 다 사실입니다. <laughs>
<laughs> 무대예요, 여러분. 무대. 무대 위에서 하는 거는 이렇게 무대니까.